우리 이기 주민자치회 성공적으로 이 년을 마치고 오늘 이렇게 성과 공유에 나와서 너무 좋습니다. 앞으로 삼 기를 기대하면서 화이팅!
아, 이 년 동안 주민자치하면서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고 또 주민들이 많이 협조한 덕분에 이 년 동안 주민자치에 어, 좋은 성과를 거둬서 고맙습니다. 화이팅! 송정동!
입니다. 이 년이라는 시간이 길면 길고 짧으면 되게 짧은 시간이었는데 여기서 느꼈던 개인적 소감은 어, 송정동에 대한 어떤 뭐라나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이 길을 이제 곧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아무, 어, 남은 시간을 잘 마무리하셔서 어, 올 한 해도 마감 잘 하시고 내년에 또 뵙겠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이리 오셔야 돼.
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이 기에 들어왔는데 너무너무나 재밌었고요. 나이 많이 먹은 어, 저를 우리 간사님께서 특별히 또 이렇게 잘 신경 써주셔서 어, 재밌게 일을 했어요. 올해 또 삼 기를 또 제가 하게 됐습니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
이기 회장님, 부회장님들, 그리고 감사님, 그리고 우리 조현미 간사님 고생하셨고요. 저희 위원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이기 김영란입니다. 아, 후반기에 들어와서 일 년 동안 활동을 해보니 어, 주민들의 협조와 봉사활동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제삼 기에서도 예쁜 모습으로 다시 볼게요. 우리 송정동 화이팅!
어, 위원님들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요거 말해.
위원님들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했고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저도 나름대로 보람도 있었고 또 안 좋은 적이 있었지만 앞으로도 더 발전해 나가게 기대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그래서 오늘같이 이렇게 날씨도 좋고 우리 위원님들도 모시고 이렇게 공기도 좋은 날 이렇게 좋은 곳에 와서 화목하고 다정하게 이 워크숍을 가져서 참으로 기쁘고 감사합니다. 그동안 고생하신 우리 위원님들께 항상 깊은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위원님도 이 년 동안 수고 많으셨고요. 또 이 기 위원님도 만나서 반갑고 또 삼 기 때 다시 출발합시다. 안녕.
이모님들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수고했어요.
네, 주민자치 일 년 동안 행복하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앞으로도 더 잘, 어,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하시면 된다.
아, 이원, 이원, 이원님들 고생 많았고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활동가 추현수입니다. 전 송정동에서 활동하면서 재밌는 것도 많고 많이 배우고 어, 오늘 이렇게 좋은 데도 오고 참 좋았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더 잘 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파이팅!
안녕하세요. 송정동 조현미 간사입니다. 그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저희 위원님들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일, 나쁜 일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공사 다 망하고 했지만 저희 위원님들이 너무 잘 봐주셔서 이 자리까지 이렇게 마무리 잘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. 위원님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